경찰 조사에서 체포영장 발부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체포영장은 피의자의 도주 우려, 증거인멸 가능성, 출석 불응이 명백한 경우에 발부되므로 이를 예방하려면 먼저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성실히 응하고 거주지, 연락처 등 신변이 안정되어 있다는 점을 객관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또한 증거는 이미 제출했거나 훼손 우려가 없음을 설명하고 피해자와의 합의나 피해 회복 조치를 신속히 진행해 위험성을 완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인을 통해 수사관 또는 검찰과 사전 협의하여 불구속 수사의 필요성을 법리 사실 양측에서 설득하는 전략이 효과적이며 체포사유 요건이 충족되지 않음을 강조하는 의견서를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조사 전 단계에서 방어 논리를 구축하고 불필요한 진술이나 오해를 유발할 수 있는 행동을 피하는 것이 체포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핵심입니다.